스마트한 차량 필수 리트. 충전기, 랜턴, 테이블 다 있어요. 매력적인 상품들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ENRICH UP anti-scratch 차량용 테이블. 차에서의 대기 시간이 아깝지 않게 활용할 수 있는 똑똑한 제품이에요. 핸들에 간편하게 장착하고 노트북이나 음료를 올려놓고 편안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답니다. 튼튼하게 고정되어 안정감도 최고. 차에서 책을 읽거나 유튜브를 보면서도 자세가 바르게 유지돼요. 저는 정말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파세코 멀티랜턴 다목적 손전등 스탠드. 캠핑이나 야외 활동의 필수 아이템이에요. 밝기 조절이 3단계로 가능하고 웜과 화이트 색상으로 분위기를 자유롭게 바꿀 수 있어요. 특히 예쁜 carrying case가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어 이동할 때도 편리하답니다. 아내도 차박 때 이 랜턴이 제일 좋았다고 칭찬했어요. 이렇게 다용도로 쓸 수 있는 랜턴은 정말 만나기 힘든 제품이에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메이튼 동시 4대 충전 릴타입 차량용 고속 충전기. 이제 차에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요. C타입과 8핀, USB 포트까지 지원하여 스마트폰, 태블릿, 무선 이어폰까지 쉽게 충전 가능해요. 특히 릴타입 케이블 덕분에 사용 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 good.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내구성도 뛰어나고 과열 방지 기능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